조금 중략을 하면서 읽겠습니다. 이게 감독님에 대한 이제 그 꼭지가 두 꼭지가 있는데 두 번째 꼭지여가지고 좀 뜬금없이 시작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감독님을 좋아하는지 이야기를 해야겠다. 내가 본 감독님의 영화는 라푸앵트 쿠르트로의 여행, 5시부터 7시까지 클레오, 행복, 라이온의 사랑, 노래하는 여자, 노래하지 않는 여자, 방랑자, 아네스 V에 의한 제인, 낭뜨의 작고, 시몽시네마 101의 밤, 이삭 줍는 사람들과 나, 아네스 바르다의 해변, 바르다가 사랑한 얼굴들까지 총 12편이다. 자, 저보다 더 많이 보신 분 박수 한번. <laughs> 아, 이겼다. 네. 가장 최근의 작품이자 유작은 아직 못 보겠다. 아끼고 아끼는 이 마음을 아시나요? 네, 중략을 하겠습니다. 감독님은 다큐멘터리와 극영화로 오가는 천재다. 낭뜨의 작고가 대표적으로 그러하다. 낭뜨의 작고는 세 파트로 크게 나뉜다. 감독님의 남편인 자끄드미 감독의 나이든 병이든 현재의 모습, 그리고 자끄드미 감독의 어린 시절을 각색한 극영화, 그리고 거기서 영감을 받아 만든 자끄드미의 영화 속 세계, 이렇게 세 파트, 세 가지 세계다. 절절한 사랑이다. 사랑하는 사람의 어린 시절을 궁금해하는 마음은 누구나 공감할 것이다. 그래서 연인들은 서로의 어린 시절 사진을 나눠보고 그 시절에 관해 끊없이 이야기를 나눈다. 하지만 타임머신의 개발이 아직인 이 시점, 직접 그 시절로 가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바르다 감독님은 영화를 통해 사랑의 타임머신을 개발했다. 사랑하는 사람의 어린 시절을 재현해냈다. 그 현장을 보던 드미 감독님의 눈빛은 어린 시절 작고, 작고가 그 자끄드미의 어린 시절 애칭이거든요. 네, 작고의 눈빛이었다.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시간을 넘어서 총체적으로 하는 사랑을 바르다 감독님이 이룩했다. 흔히들 천재, 천재 아티스트라고 하면 못되고 까다로운 성격의 인간을 떠올린다. 본인 일에만 예민하고 남 기분에는 둔감하면서 그 예민함이 무슨 예술의 원천이라도 된 것처럼 구는 그런 인간. 작곡을 하다가 아니야! 하고 버럭 소리 지르며 악보를 쫙쫙 찢어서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한다든지, 영감을 찾는다는 핑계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며 바람을 피운다든지 그런 인간. 그런 인간은 다 가짜다. 흔히 말해 그 무섭다는 예술 뽕 맞은 거다. 나는 다정한 천재가 좋다. 그리고 다정한 천재가, 따뜻한 천재가 진짜 천재라고 생각한다. 감독님은 따뜻한 천재다. 바르다가 사랑한 얼굴들의 시선에서 특히나 느껴진다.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로 바르다 감독님이 JR이라는 아티스트와 함께 프랑스 곳곳을 다니며 사람들의 사진을 찍는 이야기다. 그 위로 감독님과 JR의 나레이션이 흐른다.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남자들 위주의 중장비를 다루는 현장에서 일하는 세 여성 노동자의 사진을 찍은 일이다. 세 여성 노동자의 사진은 컨테이너를 큰 벽처럼 쌓아올린 위에 크게 인쇄되었다. 그리고 각자의 심장 부분의 컨테이너 위에 앉아 인터뷰를 했다. 한 노동자는 높은 곳에 있으니 고요하다고 좋다고 말했다. 다른 노동자는 높은 곳이 싫다고 불안하다고 표현했다. 이 솔직한 감상을 그대로 다 담는 것이 감독님의 힘이다. 후자의 인터뷰를 잘랐을 수도 있을 텐데 감독님은 그 감정을 그대로 존중한다.
거대한 컨테이너인지 트레일러인지 모를 탑 위에 그려진 세 노동자의 사진, 그리고 그 심장부를 열고 앉아있는 사람들의 이미지는 말로 표현 못할 감동을 주었다. 애정이 없으면, 관심이 없으면 영감은 끝인 것 같다고 한 친구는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감독님은 오래오래 멋진 영화를 찍으실 수 있었나 보다. 네. 여기까지 읽고 좀 이따 또 읽을게요. 네. 그래서 다음은 이런 따뜻한 천재에 관한 노래입니다. 왈츠를 배워볼게란 노래입니다. 넌 용기 내 발을 내밀면서도 잔딜 밟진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나를 바라보았지. 넌 너의 그 걸음걸이가 우습지 않냐고 물었지. 난 너의 그 세심한 왈츠를 꼭 배워보겠다 다짐을 했었지. 발이 무거워져도 목소리가 커져도 오늘처럼 왈츠를 추면서 늙어가자. 넌 비겁하지 않아. 하나도 비겁하지 않아. 수많은 편견보다 더 수많은 너의 질문들이 지구를 춤추게 할 거야. 몸이 맘처럼 안 되지만 왈츠를 배워볼게. 아무것도 밟지 않고 나아가는 너의 춤을.
네 용기의 모양을 난 사랑해.